경영학을 배울 때 아마 회계, 마케팅, 인사관리, 재무 이런 식으로 쪼개진 지식을 따로따로 공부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실제 비즈니스 현장에서 이런 분절된 지식들은 어떻게 통합되고 활용되고 있을까요? 특히 AI가 모든 것을 바꾸고 일 인 기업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시대, 백 년 전 대기업을 기준으로 만들어진 경영학은 여전히 유효할지 의문이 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오늘 그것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워보소서의 기획자 이치입니다. 저는 경제학부를 나오고 엠비에이 과정을 수료했고 관리회계라는 자격을 취득했으며 출판 기획자로서 현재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경영학의 이론과 현실 사이의 그 괴리를 날카롭게 느끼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고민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경영학은 본질적으로 조직, 특히 기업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제한된 자원을 합리적이고 효율적으로 조직하고 활용하는 데 도움을 주는 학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첫 번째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기존의 경영학은 하나의 연결된 시스템으로서 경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회계, 재무, 마케팅 이런 것처럼 개별 기능 영역을 더 분절시켜 놓았습니다. 학문적으로 보았을 때 이 분절된 것은 공부하기가 좋죠. 그런데 심각한 문제는 현대 경영학의 이론적인 토대가 이십 세기 초중반 대량 생산 시스템을 가진 대규모 조직들을 관찰하면서 형성되었다는 건데요. 안정적인 환경 속에서 예측 가능한 방식으로 운영되는 대규모 조직의 운영을 전제로 하죠. 그런데 지금 우리 눈앞에 펼쳐진 비즈니스 환경은 어떤가요? 급변하는 기술, 예측 불가능한 시장, 일 인 기업, 마이크로 창업, 스타트업, 긱경제 이런 현실에 백 년 전에 만들어진 경영 이론을 그대로 적용하는 것이 과연 효과적일지 의문이 듭니다. AI가 모든 것을 바꾸는 시대에 경영학 역시 대전환을 맞이해야 하죠. 이제 우리는 경영학을 완전히 새로운 관점에서 재구성해야 되는데요. 이 대전환 시대에 여러분이 성공적인 경영자가 되기 위해 알아야 할 세 가지 원칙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통합적 시스템 사고를 갖추는 것입니다. 회계, 인사관리, 마케팅 이런 개별 기능들이 서로 어떻게 연결되고 상호작용하면서 전체 기업 생태계에 어떤 파급 효과를 미치는지 이해해야 되는 것이죠. 단순히 기능적 측면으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전사적인 흐름을 파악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마케팅 부서에서 수집한 시장조사 데이터가 생산 부서나 알앤디 부서에 어떤 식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그 파급 효과를 파악해야 되는 것인데요. 자금 조달과 인재 확보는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지, 완성된 제품이 어떻게 고객에게 전달되는지, 새로운 제품은 어떤 방식으로 개발해야 되는지 등 이 모든 과정이 하나의 가치 사슬로 진짜 연결돼야 되는 것이죠. 특히 AI와 데이터 기술의 발전은 이런 통합을 더욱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이알피 시스템은 생산, 재고, 판매, 회계 정보를 실시간으로 통합할 수 있고 씨알엠 시스템은 마케팅, 영업, 고객 서비스 간의 정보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미래의 경영자는 이런 통합적 관점을 갖고 효과적인 의사결정을 내려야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기업 생애 주기에 따라서 경영적인 접근법을 차별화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기업의 규모와 성장 단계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경영 원리를 적용한다는 것인데요. 대기업, 중소기업, 스타트업, 일 인 기업은 동일한 경영 방식으로 운영될 수 없다는 거 여러분도 알고 계시죠? 기업의 생애 주기는 창업기, 성장기, 성숙기, 쇠퇴기 이렇게 네 가지로 크게 구분할 수 있는데요. 창업기에는 기업가 정신, 시장 검증, 초기 자금 조달이 핵심이죠. 불확실성이 높고 자원이 부족한 환경에서 빠른 학습과 민첩한 의사결정이 중요합니다. 성장기에서는 규모 확장, 시스템 구축, 운영 효율화에 집중해야 되죠. 커지는 조직을 관리하고 표준화된 프로세스를 도입하는 시기입니다. 성숙기에는 수익성을 극대화하고 비용을 통제해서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하는 것이 관건인데요. 이미 안정된 시장에서 경쟁 우위를 유지하면서 수익성을 높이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쇠퇴기는 시장 점유율과 수익이 감소한 단계입니다. 여기에서는 파괴적 혁신을 통해서 새로운 버전을 만들어야 되는 그런 과제가 있죠. 특히 일 인 기업이나 마이크로 창업 같은 경우엔 전통적인 경영학 원리를 그대로 적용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린스타트업 방법론을 적용해보는 것이 좋은데요. 최소 기능 제품, 엠브이피라고 하죠. 이것을 빠르게 만들어서 시장에 출시하고 고객 반응을 측정하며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제품을 개선하는 만들고 측정하고 학습하는 순환고리가 핵심이죠. 특히 AI 시대에는 린스타트업 방식으로 빠르게 시장을 파악해서 시장을 점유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사실상 이렇게 클 수 있는 그 단계가 아니라 앞에서 빠르게 실행하고 성공하는 그런 과정들을 쌓아나가는 것이 좀 중요하다고 보입니다. 세 번째는 새로운 경영 역량을 습득하는 것입니다. 에이아이가 단순히 기존 업무를 자동화하는 도구가 아니라 경영의 본질적 방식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킨다는 걸 인지하셔야 되는데요. 에이아이는 운영 효율성을 높이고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을 강화하면서 고객 경험을 개인화하는 데 기여하고 있죠. 경영자는 데이터 literacy를 갖추고 인간과 에이아이가 협업할 수 있는 방법을 설계하며 AI 활용하는 데 있어서의 윤리적인 문제를 고민해야 합니다. 조직과 문화를 새로운 기술 환경에 적응시키는 것도 중요한 과제죠. 그래서 미래 경영자에게 필요한 핵심 역량은 에이아이를 기술적으로 분석적으로 얼마나 이해하는가가 경영자의 역량이 아니라 오히려 복잡한 문제 해결 능력, 창의적 사고, 감성지능, 윤리적 판단력, 변화를 이끄는 리더십 등 인간 고유의 역량이 다시 한번 부각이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결국 궁극적으로 우리가 인간으로서 배워야 할 것은 리더십과 각 포지션에 따른 역할, 그리고 꾸준한 성장 과정 로드맵을 어떻게 파악해야 되는 것인지가 중요해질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해지는 것은 이 기업이 어떤 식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흘러가야 되는지, 그리고 이 기업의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인지, 기업의 각 요소들의 그 포지션마다 어떤 역할이 있으면서 동시에 이 역할들을 단계별로 어떻게 수행해 나갈 수 있는지 그것에 대한 전체적인 관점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에이아이와 달리 인간은 학습 여정이라는 시간과 러닝 커브를 통해 단계를 밟아가면서 발전하죠. 인간이 기계처럼 급격하게 사고하고 발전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체계적인 교육과 훈련이 필요합니다. 여기 있어서 저는 이 비즈니스 부트캠프라는 그 책은 글로벌 기업에서 재무, 인사관리, 아이티 등 다양한 산업과 분야에서 경영자 레벨에 이르기까지 사십 년 동안 근무하신 이상기 저자님이 사회 초년생부터 중간 관리자 그리고 경영자 레벨에 이르기까지 전 과정에 대한 에피소드들을 흥미롭고 재미있게 경영학적 관점으로 풀어낸 책으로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이 책을 통해서 각 포지션마다 어떤 리더십과 followership을 가져야 하는지에 대한 인사이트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궁극적으로 이 책은 여러분이 기업에 들어가든 혹은 자신의 기업을 경영하든 모든 학습 여정에 대한 것들을 단시간에 체계적으로 학습할 수 있게 해주는 아주 좋은 자료라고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경영자적인 어떤 마인드를 가져야 되는지에 대해 구체적인 실천 방법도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의 경영은 완전히 차원이 달라질 것으로 보는데요. 저 역시도 이 년 전부터 아웃소싱을 통해 전문가들과 협업하며 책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용 형태도 긱경제 스타일로 변화하여 각 분야의 전문가가 스스로 창업가가 되고 자신의 라이프를 경영하는 패턴으로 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제는 ai를 활용하는 일 인 창업가들이 더 활성화될 것이고, 그래서 스스로가 어떤 방식으로 교육을 받아야 하고 학습해야 하는지에 대한 체계는 분명히 갖추셔야 됩니다. 저는 이 배워보소서 채널을 통해서 여러 방법에 대해서 많이 공유를 할 예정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전통적인 경영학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경영학을 재구성하고 미래에 대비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떤 경영을 하고 계신가요? 현실과 이론 사이의 그 괴리를 어떻게 극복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함께 고민하고 성장하는 배워보소서 채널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오늘도 배움이 가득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